가봤니?
장생포.
어, 지난번에 공포 체험을 다녀왔다고?
네.
그래가지고 공포 체험을 저한테도 추천을 해주겠다 이래가지고 오늘 공포체험 이 부인데 아 이게 뭐 그렇게 무서운 거라고.
네. 공포체험 하셔야죠. 내만, 내만 죽을 수 없지.
진짜 호들갑 호들갑을 뭐 온몸이 다 젖는다고? 땀 때문에? 아이고 진짜 뭐 사람이 분장해서 하는 건데 그게 뭐가 무섭다고.
난 다 젖었다. 갑자기 한번 보자.
아이고 진짜 솔직히 무섭습니다. 왜냐면 분량이 재밌게 안 나갈까봐.
아, 진짜 개소리, 개소리 집어쳐라.
아예 겁이 없거든요. 아,
고래와. 세상에 제일 무서워. 어, 깜짝아.
아유.
임연아님 가세요.
제보를 받았거든요.
왜 나왔는데?
현장에 계신 스태프분들께.
왜 나왔는데 너는?
저번에 왔을 때 하도 욕을 싸질러가지고 그 무섭다고 욕을.
그거 너만 나오면 되지. 여기 너도 원래 포기할 마음이 있었던 거지.
대부분의 남자들이 입구에서 말을 정말 많이 하십니다.
아, 어이구, 물 떨어진다. 자, 그러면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? 눈이 돌아갔어. 잠깐만. 무섭지 않습니다, 저는. 어? 팔찌 안 차야 된다고?
안 찾아도
어, 이거 팔찌다. 안녕하세요. 부산에서 온 배우 성주원이라고 합니다. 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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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안녕하세요. 이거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그렇다면 역시 상관없지? 아, 아이고야, 그, 그럴 줄 알았는데. 야, 여기 여기 좀 지금 빼네. 많이 무섭겠네요.
아, 아, 진짜 제발요.
한번 가져갈게요. 한 번만 가져갈게요. 그래서 왜 한번 소리 더 지르실 것 같아. 하는 것이. 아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네, 여기 바로 앞에 계시는데. 아, 아이고야, 이거 진짜 대박이야. 와, 나 오줌 쌀 뻔했어요 방금. 네. 이거 하나 가져갈게요. 화이팅입니다, 여러분. 화이팅이에요. 아, 나왔습니다. 일단 괜찮네요. 재밌어요. <laughs> 장생포 고래문화마을에서 개최된 공포체험 무사히 빠져나왔고요. 와, 일단은 두 가지의 공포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아 일단 확실히 놀래키는 게 무섭긴 하네요. 두 번째 공포는 배우분들이 정말 모든 시민들, 관객분들을 위해서 살신성인하는 그것, 아, 너무 좋습니다. 아, 아, 네, 솔직하게 얘기할게요. 무섭다. 인정.
존나 무섭다니까.
뭐 그렇게 무서운 거라고. 진...
들어가자마자 바로 소리 질렀잖아요.
정말 근데 짜임새가 좋네요. 구성이 좋아요. 자, 그러면 마무리합시다.
네.
가봤니?
장생.
장생포. 아, 옷 갈아입어야겠어. 더워.